지금 바깥에 햇살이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. 그런데 이런 날씨에 이열치열, 지금 컴퓨터 앞에 앉아 있는데 졸음이 굉장히 오는 겁니다. 뭐 집에서 자는 것보다 해변에서 모래 위에서 선탠을 하면서 자면 일거양득이죠. 태닝도 하고 잠도 잘 수가 있고. 선탠하러 갑니다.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향하는 차들이 많죠. 저는 여기 교통 흐름을 아니까 차가 잘 빨리는 대로 빠져나가는데 차가 엄청 많이 막혀 있습니다. 자, 한 2시간 정도는 자야 되는데 저는 한 30분 이상 잘 못 자는데 한번 잘 수 있도록 운동 거리를 늘리는 데는 제가 굉장히 독한 놈인데 <laughs> 잠 시간을 늘리는 데는 아무리 독해도 그건 불가능합니다. 그래도 최대한 많이 잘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바로 앞에 한 300m, 400m 앞에가 동백섬입니다. 해수욕장은 다 왔습니다. 차가 이제 완전히 정체됐네요. 8월 1일, 오늘이 8월 1일, 8월 1일 전후로 해서 휴가가 가장 피크지 않습니까? 갈수록 해운대에는 휴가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해운대는 무엇보다도 바가지가 없고, 그 다음에 뭐 비즈니스 호텔부터 5성급 호텔까지 호텔 숙박시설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식당, 맛집 이런 것이 뭐 가격대도 조금 뭐 합리적이고 맛도 괜찮고요. 뭐 뷔페라든지, 그러니까 먹고 자고 돈 쓸 수 있는 이런 데가 뭐 서울에 좀 수준 높은 정도, 뭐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고 지방이니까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입니다. 적당합니다. 괜찮아요. 부산으로 휴가 오시는 것 추천하고요. 오늘도 운동하면서 휴가 오신 분 달리기를 하면서 만났지 않습니까? 해운대로 휴가 와서 운동도 하고, 그 다음에 뭐 바다 혹은 해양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도 있고, 그렇다고 해갖고 어른들한테만 휴가지로 좋은 게 아니고 학생들, 초, 중, 고등학생들한테도 괜찮습니다. 젊은 뭐 대학생이나 20대들 뭐 클럽도 있고요.
최고의 휴가지가 아닐까, 대한민국에서. 저는 제주도보다 해운대가 더 휴가지로 더 좋다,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. 바로 저 앞이 동백섬이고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한 500m도 안 됩니다. 여기가 마린시티라고 하죠. 여기에 주상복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해운대 주상복합에서 한 13년 살았네요. 지금도 해수욕장 옆은 아니지만 한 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지금도 해운대 권역 그 아파트에서 살면서 그 서울이라든지 혹은 경기권 이런 데는 집값도 굉장히 비싼데 경제 활동을 하고 계시다면 서울에서 그 생활하시면서 살아야 되고요. 그런데 뭐 제 나이 정도 혹은 60대 뭐 퇴직하고 이러는데 운동하시는 분이라면 해운대가 정말 좋다. 지금 바닷가 바로 앞 이런 아파트가요, 가격이 평당 한 1500 밖에 안 됩니다. 평당 2000까지 안 가요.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는 강남은 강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30평대도 뭐 10억이 넘고 이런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는 평당 한 1500 정도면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아파트에서 바다, 동백섬, 그 다음에 제 운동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. 정말 운동하기에는 좋은 코스들이 해운대 중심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. 공기도 좋고요. 해운대에 퇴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해운대에서 거주하시는 것도 괜찮다. 그리고 뭐 사업을 하더라도 사업 그 주거지가, 그러니까 요즘은 뭐 택배라든지 인터넷 이런 게 많이 발달돼 있어서 굳이 서울에 그 아주 큰 규모의 업체가 아니라면 굳이 서울에 위치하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부산에서 한번 사업도 하시고 노후도 한번 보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 바로 저 앞이 동백섬이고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한 500m도 안 됩니다. 여기가 마린시티라고 하죠. 여기에 주상복합이 이렇게 있습니다. 제가 해운대 주상복합에서 한 13년 살았네요. 지금도 뭐 해수욕장 옆은 아니지만 한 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지금도 뭐 해운대 권역 그 아파트에서 살면서 그 서울이라든지 혹은 경기권 이런 데는 집값도 굉장히 비싼데 경제활동을 하고 계시다면 서울에서 생활하시면서 살아야 되고요. 그런데 뭐 제 나이 정도 혹은 60대 뭐 퇴직하고 이러는데 운동하시는 분이라면 해운대가 정말 좋다. 지금 바닷가 바로 앞 이런 아파트가요, 가격이 평당 한 1500 밖에 안 됩니다. 평당 2000까지 안 가요. 그런데 서울 같은 경우는 강남은 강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비싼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뭐 30평대도 뭐 10억이 넘고 이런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서는 평당 한 1500 정도면 해운대 해수욕장 바로 앞에 아파트에서 바다, 동백섬, 그 다음에 제 운동하는 거 보셨을 겁니다. 정말 운동하기에는 좋은 코스들이 해운대 중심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. 공기도 좋고요. 해운대에 퇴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해운대에서 거주하시는 것도 괜찮다. 그리고 뭐 사업을 하더라도 사업 주거지가 그러니까 요즘은 뭐 택배라든지 인터넷 이런 게 많이 발달돼 있어서 굳이 서울에 아주 큰 규모의 업체가 아니라면 굳이 서울에 위치하지 않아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부산에서 한번 사업도 하시고 노후도 한번 보내보시라고 권하고 싶습니다. 신호를 한 대여섯 번 받고 이제 여기가 동백섬, 이쪽이 해운대로 차 머리는 집어넣었는데 여기서도 차가 나가지 않습니다. 해수욕장 좌측 끝에 왔습니다. 여기에서 선택하겠습니다. 여기에 돗자리를 펼치겠습니다. 자, 돗자리를 펼쳤고요. 수건은 얼굴에 덮고 햇살 가리면서 잘 것. 바람이 불어서 양 사이드에 신발하고 물건을 뒀습니다. 안에 생수가 있고요. 이제 누워서 좀 자야겠습니다.
선텐 다 하고 갑니다.